오늘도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는 용의주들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의주로서 현대모비스 제시해 주셨습니다. 아, 오늘 현대차 그룹주들의 움직임이 정말 매섭습니다, 반장님.
네. 미래차 시장을 보면 하나 재밌는 현상이 있는데 전기차, 자율주행 기술이 화려하게 주목을 받고 있지만 정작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은 여전히 단순합니다. 얼마나 빨리 멈추냐, 얼마나 정밀하게 조향할 수 있느냐 그런 부분들인데 달리는 기술보다 멈추고 조향하는 기술이 더 이제 중요한 시대가 된 거죠. 이 변화의 무게중심을 가장 먼저 감지하고요. 그리고 기술 역량까지 실제 양산 단계를 끌어올린 기업이 바로 현대모비스입니다. 자율주행차, 로봇, SDV 어떻게 보면 겉으로는 미래 기술의 전쟁처럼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요. 결국 정밀 제어와 액츄레이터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분야에서 대량 양산이 가능한 기업은 극히 제한적인데 현대모비스는 바로 그 좁은 문을 이미 통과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우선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단순한 이제 자동차 부품 기업이 아니죠. 정밀 제어, 내구성, 신뢰성을 동시에 충족해야만 하는 구동계 부품을 20년 넘게 양산해왔던 회사고 이 경험을 바탕으로 로봇 액츄레이터에 그대로 전이할 수 있다라는 점이 좀 가장 큰 장점이긴 합니다. 특히 이제 로봇 액츄레이터 같은 경우는 모터나 감속기, 센서 제어 시스템이 일체화돼야 되는데 이는 본질적으로 이제 자동차의 EPS나 그 제동 조향 시스템과 거의 뭐 비슷한 동일한 기술 구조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제 현대모비스가 이미 자동차에서 확보했던 양산 공정이나 품질 관리나 내구성 검증 프로토콜은 로봇 시장에서도 즉시 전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한 현대모비스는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협업해서 이제 아틀라스에 적용되는 액츄레이터 설계에 깊이 관여하고 있는데 이는 단순 개발 협력이 아니라 실제 양산 가능한 설계 데이터를 내재화하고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